자, 오늘도 응원 타월을 또, 응원 타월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네, 집에. <laughs> 비가 보슬보슬 오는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꼭 떡볶이를 먹고 가야 되겠어요. 네. 네, 줄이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다행히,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많이 안 왔네요. 그래도 줄이 기본 줄이 있어, 기본 줄이. 자, 어묵을 먹지 왜 식혜를.
어머, 별로 안, 김밥 먹어서.
별로야. 자, 저는 우리 대전의 이글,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에, 네, 이글스 파크에 꼭 오면 먹어야 되는 떡볶이를 저는 흡입을 하고 야구 경기를 보러 가겠습니다.
푸짐한 인심.
올스타전이 끝나고 오랜만에 지금 야구장에 왔는데 지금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지금 보니까 지금 또 비가 조금 많이 오네요. 좀 전에는 또 그쳤는데 지금 과연 지금 네 시 사십이 분인데 과연 이거 우치가 될지, 제 생각으로 봐서는 우치될 정도는 좀 우치될 정도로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야구장 왔는데 우치되면 안 돼.
모르겠습니다.
절대로 안 돼. 오늘 그리고 페냐이기 때문에, 우리 에이스 페냐, 페냐이기 때문에 오늘 꼭 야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쵸?
방수포를 걷는 건가?
걷는 거야.
아니죠. 지금 방수포를 지금 깔고 있는 거죠. 네, 방수포를 지금 깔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건 아닌데 지금 부슬부슬 와서 방수포를 좀 깔고 있습니다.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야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오히려 비 오고 나서 더 좀 더, 아까는 습했는데 오히려 지금 많이 시원시원해졌어. 이 상태에서 야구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햇빛 찡찡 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음, 음, 네, 네. 자, 다행히도 비가 그치고 있어요. 비가 그치고 있어요. 오늘 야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이 정도면은, 이 정도 날씨면 오히려 더 시원하게, 네, 야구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원하게 볼 수 있어요.
자, 오늘 라인업이 떴습니다. 이진영, 김인환, 노시환, 채은성, 문현빈, 최재훈, 윌리엄스, 정은원, 이도윤.
오, 괜찮은데요?
네, 네, 라인업 빵빵해요, 요새. 요새 라인업을 보면 아주 흐뭇합니다.
와우. 아, 이진영, 김인환, 뭐 다 든든하네요.
네네.
오늘의 선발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우익수 이진영, 중견수 문현빈, 좌익수 닉 윌리엄스, 유격수 이도윤, 삼루수 노시헌, 이루수 정은원, 일루수 최은성, 포수 최재훈, 지명타자 김민환. 오늘 경기 승리를 이끌어갈 선발 투수 펠릭스 페냐 선수입니다. 한화 이글스 승리를 원한다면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스텔라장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스텔라장님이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글 스타데이를 맞아서 이렇게 시구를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화이팅!
화이팅! 스텔라장의 멋진 시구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스텔라장의 오렌지 기운이 연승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멋진 시구 감사드리겠습니다. 스텔라장 화이팅! 이글스 승리 위해 한화 화이팅! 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일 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
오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
사 번 타자 중견수 마틴.
지금 칠 회 초 원아웃에 삼 대 삼입니다. 육 회 때, 아, 오늘 이기나 했는데 육 회 때 페냐가 갑자기 흔들리는 바람에 이 점을 줬어요. 육 회 맞나요? 네, 육 회 이 점을 줬네요. 아, 오늘 정은원이가 이제 홈런도 치고 해서 분위기가 좀 오늘 이길 것 같았는데 지금, 아, 씨. 아웃! 아웃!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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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불펜 싸움입니다. 불펜 싸움. 지금 칠 회 초인데 불펜 싸움이 과연 엔씨의 불펜이 강할지 한화 이글스의 불펜이 강할지 한번 오늘 어떻게 될지. 이런 팽팽한 경기를 이겨줘야 또 한화 이글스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어요. 제발 오늘 좀 승요 좀 합시다. 제발.
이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아, 또 병살이야.
사 번 타자 일루수
원아웃 남았습니다. 원아웃. 제발 승요 좀 해봅시다. 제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와, 씨발. 아. 와.
오 번 타자 좌익수 천재환.
아, 최악이다, 진짜 최악이다, 최악이다. 아유, 씨. 아우, 짜증나.
한화 이글스 선수단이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가 끝났습니다. 경기가, 경기가 끝났어요. 경기가. 오늘 승용할 줄 아는데 젠장 투아웃에 구 회에 쓰리런을 맞을 줄이야.
안타깝습니다.
홈 경기 승요하기가 이렇게 힘들다니 젠장아. 이번 시즌 전혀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 저기 투아웃 됐을 때 저기 이제 인터뷰 하시려고 이제 대기하고 계신 분은 <laughs> 무슨 죄야.
<laughs>
<laughs> 이제 이제 승리하고 하면은 이제 마지막 선수들이랑 이제 뭐 인터뷰하고 막 그러고 사인볼 받고 막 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계셨는데 그냥 <laughs> 쓰리, 어, 근데 쓰리런 맞아가지고 그냥 물거품이 돼버렸죠.
아. 오 대 사에서? 어.
와, 세상에 이렇게 이기기가 힘드나?
아이고.
아, 그래서, 그래서 네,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번, 이번 시즌 왜 이렇게 홈 경기 이거 이기는 걸 보는 게 어려운 거야, 이거 세상에나. 씨.
그러게요. 아.
와, 박성원이가 여기 투아웃 때 여기 뭐야 볼을 많이 던져가지고 그때 마운드에 올라갔을 때 그때 교체를 내렸었어야 되는데 과감하게 아 그걸 못 내리고 믿고 가봤는데 아 결국에는 그 불안 요소가 그게 있었는데 그 불길한 느낌이 결국에는 현실이 돼버리네.
내렸어야 돼. 예. 걸 그러니까.
아 참, 여러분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이거 한화 이글스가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 했는데 구 회 말에 그냥 쓰리런을 맞아 맞고서 완전히 기세가 넘어갔어. 벌써 선수들도 기운 쫙쫙 빠져 있고 어, 이미 벌써 기, 기, 어, 완전 다운됐지.
넘어갔 이미 어 그래도 텐 텐션을 좀 올렸는데 그치, 완전히 가
어, 완전 다운됐어. 완전 선수들이 전의를 잃었어. 그 모습이 보이더라고.
맞아.
아 정말 아쉽네. 자, 저희는 정말 이 더러운 기분 <laughs> 아이씨 정말 짜증난다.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요.
이 더러운 마음을 갖고 <laughs> 자, 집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아유, 다음에는 제발 아니 홈 경기를 좀 이겼으면 좋겠어.
우리 올 때마다 그 지지?
다음에는 야, 지네 진짜. 토요일마다 계속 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토요일마다 오는 건데 토요일 주말 경기를 계속 지네.
그러니까.
자, 그럼 저희 수리수리 독수리 부부는 다음 주 인천에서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별 일이 없으면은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보고 또 뭐 무슨 일이 있으면은 뭐 못 볼 수도 있고. 그럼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 홈 경기 땐 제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승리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네.